하나님, 다니엘서 이 장 말씀을 통해 우리를 하나님이 구원하신 이유와 목적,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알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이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그렇게 살고자 노력하는 성도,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요셉 그러면 누가 생각나십니까? 요셉 그러면 또 어떤 게 생각나십니까? 요셉 그러면 어떤 상상을 하게 하십니까? 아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요셉 그 한 단어를 딱 들으면 꿈꾸는 사람 요셉, 뭐 꿈 이런 게 생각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창세기 본문을 보다 보면 요셉이 꿈을 꾸고 또 누군가의 꿈을 해석을 합니다. 여러분들 굉장한 겁니다. 그 어렸을 때 소년 시절에 꿈을 꾸었던 내용은 이런 거예요. 볕단과 해와 달과 별이 요셉에게 절하는 걸 거예요. 근데 사실 우리는 요셉의 시대를 살진 않았지만 요셉 이후의 시대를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 유년 시절에 꾸었던 그 꿈이 실제가 되는 것을 창세기 삼십구 장 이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요셉의 가족들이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을 찾아와 눈도 똑바로 못 쳐다보고 고개를 조아리고 곡식을 얻는 일이 실제 일어나는 거예요. 굉장한 겁니다. 또 그뿐이 아니라 본인이 꿈을 꿀 뿐만 아니라 꿈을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보디발 장군 집에서 열심히 살다가 모함을 당해서 감옥에 들어가요. 근데 그 감옥에서 누구를 만나느냐? 그때 당시로 뭐 직업을 굳이 설명할 필요는 없겠지만 지금으로 따지자면 장관 정도 됐을 거예요. 그 장관 두 명을 만나서 그들의 꿈을 해석해 주죠. 그리고 실제 그 꿈이 해석한 대로 현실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장관이 요셉을 기억해서 이집트의 왕이었던 바로 왕의 꿈도 해석을 해줘요. 그래서 실제 그 꿈이 현실이 되는 것을 우리는 너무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굉장한 거예요. 꿈을 꾸고 그것이 현실되고, 누군가의 꿈을 듣고 해석을 했는데 그 꿈이 정말 현실이 되고, 굉장한 거예요. 근데 그 꿈이 진짜이고 요셉이 그 꿈을 꾸었다고, 그리고 그것이 현실이 됐다고 요셉이라고 하는 한 사람의 인생을 우리 삶에 완벽한 롤모델을 삼을 수는 없습니다. 물론 제가 몇 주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셉이 형들의 모함에 빠져서 보디발 장군 집에 팔려가고 옥살이를 하게 되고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서 하루하루 성실하게 신실하게 살았던 그 인생은 우리가 닮아야죠. 예수를 믿는다고 기도만 하고 금식만 한다고 모든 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예배 잘 드린다고 모든 게 해결되지 않아요. 우리가 주어진 책임이 있죠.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학생으로서, 직장인으로서 그 자리에서 충실히 우리가 일하는 것, 그런 모습은 요셉을 닮아야 되는데 요셉에게도 닮지 말아야 될 모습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유년 시절에 본인이 꿈을 꾸었다고 거들먹거리면서 형들을 무시하고 눈치 없이 행동했던 것, 여러분 절대 닮으면 안 돼요.
아무리 볕단과 별이, 별이 본인에게 절을 했다고 형들에게 찾아가서 형들 나중에 있잖아 나한테 절하게 될 거야. 심지어는 내가 비밀 한 가지 더 얘기해 줄까? 그게 뭔데? 엄마 아빠도 나한테 절하게 될 거야. 이런, 죄송합니다, 싸가지 없는 행동은 하면 안 되죠. 꿈은 꿀 수 있죠. 그런 건 닮으면 안 됩니다. 근데 그것보다 심각한 게 창세기 사십일 장 이후에 나와요. 여러분들 창세기 사십일 장에는 이 바로왕이 꾸었던 꿈이 뭐냐면 이제 이집트뿐만 아니라 중동 지역에 앞으로 풍년이 칠 년 임하게 될 것이고 흉년이 칠 년 임하게 될 텐데 이 풍년이 칠 년 임할 때 먹고 마시고 놀면 큰일 납니다. 흉년이 찾아오면 대비를 해야 되니까 열심히 대비해야 됩니다. 이렇게 꿈을 해석을 해줘요. 그리고 진짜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근데 이 이집트가 이 양식을 비축할 뿐만 아니라 더 많이 비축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다른 중동에 있는 지역은 칠 년의 풍년을 보고 와, 야 칠 년까지도 풍년인데 팔 년째 당연히 풍년이겠지. 모든 걸 다 탕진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팔 년째 먹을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애굽에 곡식 꾸러 와요. 꾸러 와서 어떻게 하느냐? 곡식 좀 주세요. 근데 이미 가격이 많이 오른 거죠. 오히려 애굽은 이 흉년일 때 이방 사람들이 곡식을 꾸러온 그들에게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받아서 요즘 말로 하면 고금리로 그들에게 수익을 얻어서 굉장히 부자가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요셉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집트라고 하는 지역의 총리가 돼버린다고. 근데 그 총리가 됐을 때 그 바로 이후에 사십일 장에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 요셉이 결혼을 합니다. 결혼을 하고 나서 아들을 두 명 낳아요. 첫째가 므낫세요, 둘째가 에브라임이에요. 여러분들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 이 이름의 의미가 뭔지 알아요? 므낫세는 이런 거예요. 이미 과거는 다 지나갔다. 에브라임 뭐예요? 이제 잘 먹고 잘 살게 되었다. 그러니까 요셉이 이 이집트 땅에서 총리가 된 이후에 본인 스스로가 이제 야 옛날 일은 다 잊어. 그 고생했던 일은 다 잊어. 그 힘겨웠던 삶은 다 잊어. 이제 잘 먹고 잘 살게 되었으니까 한번 멋지게 살아보자. 과연 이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갖고 있을 수 있는 마음이었을까요? 물론 본인에게 허락된 은사와 본인에게 허락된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태도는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적어도 요셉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질문했어야죠. 주님, 왜 내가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에 왔습니까? 주님, 내가 왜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까? 이것이 우리 삶의 동일한 목적이 돼야 됩니다. 요셉은 그 질문 앞에 서지 않았어요. 그냥 과거의 모든 힘겨움과 어려움에 대한 눈물에 대한 위로와 하나님의 축복까지만 생각했지만 본인을 애굽으로 보낸 이유, 그리고 본인이 왜 총리가 되었는지에 대해서 한 번도 질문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창세기 사십오 장에 보면요, 이 요셉이 눈물을 팍 하고 터뜨리는 장면이 있어요. 제가 그 본문을 여러분들에게 좀 읽어드릴게요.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부터 기록되어 있습니다. 들어보세요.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아멘. 여기까지만 읽으면요, 오랜만에 만난 그 이산가족 상봉과 같은 감격 때문에 운 걸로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셉이 꿈을 해석했죠. 그때 이미 중동 지역에 기근이 찾아올 걸 알았다면, 총리가 된 요셉이었다면 마땅히 가족들을 돌아봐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가족이 지금 어느 땅에 있을 텐데, 우리 아버지가 어디에 있을 텐데 내가 찾아봐야지. 그 마음을 가졌어야죠. 심지어는 이 가족들이 곡식을 얻으러 왔을 때 창세기 사십일 장 이십, 사십이 장을 쭉 보면은 요셉이 단번에 알아봐요. 어, 내 형들이네. 그럼 그때 형들 잘 왔어요. 안아줘야죠. 그때 완전히 얼굴 안면 몰수하고 모른 척합니다. 왜요? 얄밉거든요. 그냥 내가 진짜 사랑하는 내 동생 베냐민, 나 걔 한 명만 있으면 돼. 형들 보고 싶지 않아. 그렇게 하다가 갑자기 눈물을 터뜨려요. 근데 이 눈물을 터뜨린 이유가 오 절 이하에 이렇게 나와요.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뭐라고 나옵니까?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요셉이 이때서야 비로소 본인이 왜 애굽에 팔려왔는지, 그리고 왜 총리가 되었는지, 본인을 하나님이 왜 먼저 보내셨는지 그거를 뒤늦게 깨닫고 통곡하는 장면이 이 창세기 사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저는 라이프교회 가족들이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면서 대체 과연 하나님께서 나를 왜 오늘 우리 가정에, 이 회사에, 이 학교에, 이 교회 공동체에 부르셨는지 질문하고 하나님 앞에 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만약에요, 우리가 그 질문과 그 답이 없다면 우리 예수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갈 거예요. 마치 요셉이 되는 거 아닙니까? 와, 이제 잘 먹고 잘 살면 되는구나. 아, 하나님 나에게 물질의 축복을 주셨구나. 아, 잘 먹고 잘 살라나 보다. 나를 왜 이사에 보냈는지, 아, 승진하고 진급하고 올라가고, 아, 나를 왜 이 가정에 대우받으려고. 요셉도 똑같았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본인을 이집트로 보낸 하나님의 목적과 또 총리 삼은 그 목적 앞에, 그동안 잊고 있었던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하나님의 목적 앞에 섰다면 그 통곡을 하면서 본인의 인생을 돌아키는 거예요. 돌이키는 거예요. 전 라이프교회 가족들이 다시 한번 한 해를 시작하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나를 향한 목적과 내 인생을 통해 하나님이 뭘 하시고 싶어 하시는지를 질문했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같이 읽었었던 이 다니엘이야말로 그 목적과 부르심을 명확하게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지난주에 우리 선교사님 통해서 들었겠지만 다니엘이 이 다니엘서 이 장에 굉장히 비참하고 번민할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 처해져 있었어요. 어떤 거냐면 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간밤에 꿈을 꾸었다. 이 꿈을 해석해라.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자, 이 꿈을 왕궁에 있는 지혜자나 박수, 뭐 술객, 마술사들이 있다면 풀어봐라. 여러분들 여기까지는요 당연한 거예요. 그때 당시에 점을 치고 하늘에 있는 별을 보면서 정말 때와 시와 방법을 막 궁금해하고 이런 것들을 풀어주는 사람들이 왕궁에 항상 존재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이 문제였어요. 뭡니까? 꿈을 뭘 꿨는지를 알려주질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어제 있잖아 꿈을 꾸어서 누구를 만났고 누구와 맛있는 떡볶이를 먹고 그 이후에 내가 또 후식을 먹고 뭘 먹고 뭐 어떻게 어떻게 했는데 야, 이 꿈의 뜻이 뭐야 이렇게 얘기했으면 그나마 난데 처음부터 말도 안 되는 질문이에요. 내가 뭘 꾸었는지 맞춰봐. 아, 안 놀라우십니까? 그리고 심지어 그 꿈을 해석까지 해봐. 누가 풀어요? 아무도 못 풀죠. 다니엘도 그 풀어야 되는 사람 앞에 있어요. 근데 느부갓네살 왕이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내 꿈을 맞춰야 되고 내 꿈을 풀어야 되고 만약에 내 꿈을 못 맞추고 내 꿈을 못 푼다면 전부 다 사형에 처해라. 그 명령을 딱 내립니다. 그 명령을 받아들고 아리옥이 한 명 한 명 처형을 하려고 준비를 합니다. 이게 그때 당시의 배경이었어요. 근데 그때 다니엘이 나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와요. 뭐라고 나오냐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서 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다니엘은 왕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라 명령한 아리옥에게로 가서 그에게 이같이 이르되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지 말고 나를 왕의 앞으로 인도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리라 하니, 이에 아리옥이 다니엘을 데리고 급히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되 내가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찾아내었나이다. 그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아멘. 다니엘이 뭐라 그럽니까? 내가 그 꿈을 풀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다니엘이 왜 그렇게 이야기합니까? 왕에게 받을 상급 때문에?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만약에 그 상급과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는 게 유일한 목적이었다면요, 사형이 집행되기 직전에 아리옥을 찾아가지 않았어요.
야, 너 A 나와. 못 풀었어, 사형. B 사형. 그때 다니엘 가만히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본인 차례가 됐을 때 잠깐, 내가 이제 풀겠습니다. 그러면 경쟁자들은 많이 떠나버리고 본인이 훨씬 더 인정받는 거 아닙니까? 야, 바벨론의 지혜자들이 굉장히 많아. 이 중에 왕 앞에 설 사람 몇 안 돼. 몇 년을 거치면 테스트를 하게 될 거야. 테스트를 한 이후에 왕 앞에 설 때 또 거기서 등수를 매길 거야. 그리고 일 등은 왕에 가까이 가고 십 등은 끝에 있어. 그렇다면 다니엘은 굳이 나설 필요가 없어요. 본인은 지혜가 있어서 꿈을 풀 능력이 된다면 한 명 한 명 사형에 처해지고 본인이 처했을 때, 본인의 앞에 문제가 도착했을 때 그때 풀면 그만이죠. 근데 다니엘이 왜 그 꿈을 해석을 합니까? 느부갓네살이 두려워서가 아니에요. 뭐라 그래요? 그 사람들 죽이지 마십시오. 심지어 그 사람들이 누구예요? 바벨론의 지혜자들 죽이지 마십시오. 자신의 민족을 포로로 잡아가고 자신의 민족을 못 살게 굴고 자신의 민족을 통치하고 있는 그 바벨론의 지혜자들, 자기와 경쟁 상대가 될지도 모르고 어떻게 보면 이 바벨론의 지혜자들이 다 죽고 나면 이스라엘의 지혜자들만 남았을 때 오히려 훨씬 더 다시 빼앗겼던 나라를 회복할 수도 있었는데 다니엘 그렇게 안 한다고요. 왜요? 본인을 바벨론의 포로로, 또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후에 자기가 왕궁에 왜 서게 되었는지, 무엇 때문에 하나님이 본인을 거기 보냈는지 알았기 때문이죠. 그것이 너는 너고 나는 나야 이런 게 아니라, 너는 바벨론 사람이고 난 이스라엘이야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 생명을 긍휼히 여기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그 생명을 귀하게 여기며 그 죽음 앞에 애통해하며 비참해하며 본인이 그 꿈을 해석한다고요. 이 삶의 목적과 이 방향성이 교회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반면에 아리옥은 어때요? 이십오 절 보면 진짜 말도 안 돼요. 뭐라 그래요? 다니엘이 사실은 아리옥에게 찾아간 거예요. 생명을 해하면 안 됩니다. 살려야 됩니다. 근데 아리옥은 거꾸로 얘기하죠. 내가 찾아냈습니다. 내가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다니엘이라는 사람을 찾아냈습니다. 이, 이분 삐뚤어졌어도 말은 똑바로 해야죠. 아리옥이, 아리옥이 찾아낸 게 아니죠. 다니엘이 스스로 찾아간 거예요. 이게 성도이고 이게 교회 아닙니까? 나를 증명하고 나밖에 모르고 내 옆 사람이 죽든 말든 내 자리만 보존하면 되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교회의 다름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교회의 다름은요, 주일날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에 있지 않아요. 남들은 헌금 안 하는데 나는 헌금하는 것에 있지 않아요. 나는 금식하고 니는 안 하지? 이게 아니라고요. 뭐예요? 아무도 긍휼하게 여기지 않고 불쌍히 여기지 않는 그 생명을 나와 경쟁자이고 나와는 완전히 반대편에 있는 그 국가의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생명을 잃어가는 것에 대해서 애통한 마음을 갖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다니엘이 그 꿈을 해석하며 죽이지 마십시오. 이 태도가 우리에게 있어야죠.
세상은 점점 더 요셉이 자기의 아들의 이름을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이제 다 지나갔으니 잘 먹고 잘 살자, 여기에 매몰되어 있고, 아리옥과 같이 사람이 죽든 말든 상관없어, 나 내 자리만 위치하면 돼. 야, 다니엘이 풀 수 있대. 그럼 내가 다니엘을 왕에게 이야기해서 내가 찾아냈다고 하면 왕이 나에게 상 주겠지라고 하는 그와 같은 세상 속을 살아갈 때 교회가 전혀 다름이 없다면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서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을 닮아가고 있다면 과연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없죠. 우리의 목적은 주님께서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좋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 개개인에게, 우리 교회에 이 상황 속에서 부르심과 목적을 잃어버린다면요, 그땐 진짜 교회의 정체성이 완전 사라지는 거예요. 교회는요, 아리옥과 같이 우리의 자리를 확보하기 위해 존재하지 않아요. 다니엘의 친구들이나 바벨론의 지혜자들과 같이 경쟁해서 이겨야지 그 자리에 있는 것으로 교회의 정체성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교회의 정체성은요, 아무도 관심 없는 인격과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는 사랑과 아무도 말하지 않는 그 생명을 중요하게 여기는 그것이야말로 교회의 다름이 돼야 되고 세상 속에서 드러나는 빛과 소금의 역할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는요, 아리옥이 그런다고요. 반면에 다니엘은 그렇지 않고. 근데 아리옥만 그럽니까? 느부갓네살 왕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오늘 본문이 굉장히 긴데 느부갓네살 왕이 꾸었던 꿈을 제가 쉽게 설명드릴게요. 이런 거죠. 한 큰 신상이 있어요. 근데 그 신상이 뭐냐면 머리는 금으로 되어 있고 가슴은 이 은으로 되어 있고 배와 허벅지는 놋으로 되어 있고 종아리는 쇠로 되어 있고 발은 쇠와 진흙이 섞여 있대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하면 이런 거예요. 느부갓네살 왕이요, 이 신상을 보십시오. 이게 뭐냐면 바벨론 왕인 당신이 지금 딱 금머리입니다. 근데 당신의 나라가 영원하지 않습니다. 곧 그 다음 나라가 통치하게 될 텐데, 근데 안심하십시오. 그 다음 나라는 금처럼 찬란하진 않고 은 정도 됩니다. 근데 그 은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뭐라 그래요? 그 다음 나라는 또 바뀔 텐데 금이나 은과는 되지 않고 놋 정도 됩니다. 근데 그 놋이, 놋의 나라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은 그 놋보다 못한 쇠와 같습니다. 근데 그 다음 나라도 또 생깁니다. 이러면서 점점 점점 나라의 권력이 이동하는 걸 얘기해요. 근데 느부갓네살이 한 개 얘기하는 거죠. 근데 느부갓네살 왕이시여, 당신의 권력이 최고입니다. 시대가 바뀌어도 당신만한 왕이 없고 시대가 또 바뀌어도 당신만한 왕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벨론은 멸망하긴 할 겁니다. 여러분들 이 이야기를 다니엘이 해석해 준 거거든요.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이 여러분들 한번 대보십시오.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퀴즈를 낼게요. 일 번. 네 이놈, 바벨론이 망한다고? 죽고 싶냐? 아무리 그게 진짜라고 할지라도 내가 바벨론 왕인데 어떻게 곧단 말을 함부로 할 수 있어? 저놈을 당장 목을 쳐라.
이 번. 진짜 아니야, 다니엘아. 바벨론이 망한단 말이냐? 큰일 났다. 너는 이 꿈을 해석했으니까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알지? 좀 해석을 해줘. 내가 다 줄게. 뭘까요? 일 번도 아니고 이 번도 아니에요. 한 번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아싸 가오리. 바벨론이 망하던 말든 내 시대에는 안 망한다는 얘기지. 그리고 나중에 내가 망하고 또 다른 나라가 세워져도 나만큼의 권력은 없단 말이지. 야, 그럼 됐어. 어차피 내가 살아있을 땐 내가 대장 아니야. 내가 죽은 다음 바뀌는 거 아니야. 괜찮아. 바벨론 망하든 말든 상관없어. 웃기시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그래요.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내가 속한 공동체가, 내가 속한 국가가, 내가 속한 어떠한 모, 모델들이 망하든 말든 나만 잘 되면 되는 거예요. 비참해서 울고 있고 통곡하고 있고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 그 사람들이 아니라 그냥 내 위치만 보존할 수 있다면, 내가 금이 되기만 한다면, 내가 경쟁에서 이길 수만 있다면, 내가 일 등을 하기만 한다면 괜찮아. 여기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 왜요? 삶의 목적을 잃었거든요. 우리를 부르신 이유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완전히 간과했거든요. 여러분들 문을 열고 나가보세요. 교회 많아요. 경쟁 상대입니까? 우리 라이프교회만 성장하고 라이프교회만 부흥하면 그만입니까? 각 가정마다 우리 가정만 든든하면 그만입니까? 내가 속한 직장만 잘 되면 그만입니까? 그 직장 안에서도 또 우리 팀만 잘 되면 그만입니까? 그 팀 안에서도 나만 승진하면 그만입니까? 회사가 잘 되든 말든 상관도 없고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든 상관도 없고 그냥 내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망하지만 않으면 되고 내가 갖고 있는 권력과 내가 갖고 있는 물질과 이것만 아니면 나는 괜찮아. 나라는 상관없어. 이게 오늘날 우리의 모습 아니에요? 거기에 대해서 크리스찬은 어디에 있어요? 교회는 어디 있습니까? 계속 얘기할 거예요. 부동산 투기하지 마십시오. 얘기했잖아요. 롤렉스 시계 갖고 계세요. 계속 가치가 올라가요. 명품백 갖고 계세요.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내 옆 사람을 돌아볼 수 없다면 그건 진짜 크리스찬으로서 우리의 목적을 잃어버린 거예요. 아리옥이 그렇게 살았고 느부갓네살이 그렇게 살았어요. 다니엘은요? 절대 안 그래요. 다니엘이 그 꿈을 해석한 다음 왕에게 딱 한 가지 요구해요. 그들을 죽이지 마십시오. 내 친구들도 살려주십시오. 전 이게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민낯을 드러내 보이시며 아리옥과 느부갓네살과 정신 못 차렸을 때 요셉의 모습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를 일깨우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 내용, 이 꿈속에 나오는 이 내용이 사실 딱 그 내용이에요. 금과 은과 놋과 쇠와 모든 것이 뭐에 무너져 버립니까? 손으로 전혀 다듬지 않은 볼품없는 돌에 의해서 망해버려요. 우리가 볼 때는요, 금이 영원할 것 같죠.
은이 영원할 것 같지요. 놋이 영원할 것 같고 쇠가 영원할 것 같지요. 아니라니까요. 또 우리의 삶의 목적이 어디에 있어요? 흙이었다면 거기서 쇠로 올라가고, 쇠에서 놋으로 올라가고, 놋에서 은으로 올라가고, 은에서 금으로 올라가는 것. 그게 우리 삶의 목적 아닙니까? 그때 오늘 이 꿈을 통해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지. 저는 여러분 한 명 한 명이 다 부르신 장소와 위치와 환경이 다르다고 생각해요. 그때마다 하나님께 질문하십시오. 하나님, 나는 왜 이 땅에 살아가야 됩니까? 왜 나는 대한민국 땅에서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갑니까? 나는 왜 우리 가정에 태어났습니까? 나는 왜 이 사람의 남편입니까? 나는 왜 이 사람의 아내입니까? 나는 왜 이 사람들의 부모입니까? 나는 왜 이 공동체 일원입니까? 내가 처한 회사가 내가 왜 가서 일을 해야 됩니까? 적어도 그 유일한 목적이 쇠 같은 내 모습을 놋으로 만들어주고 은으로 만들어주고 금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난주에 신학교 다닐 때 굉장히 제가 존경하는 은사이신 교수님이 솔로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일천번제를 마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묻지요. 솔로몬아, 네가 원하는 거 뭐야? 내가 다. 근데 뭐 얘기하는지 아세요? 뭐예요? 하나님, 나에게 듣는 마음을 주시고 선악간에 판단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어떻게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그의 부르신 목적을 잃어버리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아, 나는 지금 이스라엘의 왕이구나. 아, 나는 지금 이스라엘의 왕이기 때문에 이 역할을 해야 되는구나. 그러려면 나에게는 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말을 듣는 것이 필요하구나. 우리 그 앞에 서야 되지 않습니까? 내가 지금 속한 가정과 직장과 교회 공동체에 내 책임이 있다면 마땅히 거기서 질문해야죠. 오늘 밤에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우준아, 너 뭐 해줄래? 온유한테 물어볼 수 있어요. 온유야, 너 뭐 해줄래? 돈이요. 지유한테 돈이요. 저한테 돈이요. 집사님한테 돈이요. 권사님한테 돈이요. 선교사님한테 돈이요. 모두가 돈과 권력을 탐하고 있는 그 시대를 살아갈 때 우리의 부르신 목적이 무엇이냐 물어야 되는 거죠. 주님, 나에게 뭐가 필요합니까? 내가 그 목적 잃지 않게 해주세요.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주님 앞에 응답하면서 그 인생을 살아가게 해주세요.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거 전혀 관심 없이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똑같이 돈과 권력을 추구하고 있다면 교회는 어디 있고 크리스찬 대체 어디 있어요? 교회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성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해도 세상 안 변해요. 절대 안 변합니다. 여러분들은 변하십시오. 권력과 물질, 금과 은으로 합니다. 떡칠되어 있는 세상 속에서 성도답게 살고자 아등바등하는 성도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오늘 저녁에 다시 한번 묻고, 오늘 밤에 진짜 하나님이 나타나서 우준아 너 뭐 갖고 싶어? 저도 끝까지 고민할 것 같아요. 사실은요, 이사를 하긴 해야 되는데 할 것 같아요. 그때 허벅지를 꼬집고, 주님, 내가 목회자로서 하나님 말씀 바르게 전달할 수 있는 지혜도 주시고요, 성도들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는 따뜻한 마음도 주시고요, 또 때로는 성도들을 옳게 분별할 수 있는 리더십도 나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가려고 그러는 하나님 다리 붙잡고 주님, 근데요 좀 필요합니다. 건강도 필요하고요. 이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삶의 목적과 방향성을 잃지 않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렇게 같이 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첫째, 여러분들 개개인의 인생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한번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나를 왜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에 살게 하셨습니까? 나는 이 가정에서 뭘 해야 됩니까? 난 이 직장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됩니까? 나는 이 교회 공동체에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나를 보내신 그 자리에서 나는 어떤 목적을 갖고 살아야 됩니까?